창세기 12장 10에서 20절까지의 말씀으로 아브라함이 이제 처음으로 죄를 짓게 됩니다. 애굽에서의 지은 죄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 증거합니다. 벌써 또 한 주간 이렇게 다 가고 오늘은 주일을 앞둔 예비일입니다. 뉴스를 보니 매일 코로나 확진자 수가 줄고 있습니다. 어제는 한 자릿수 6명이 나왔고요. 사망자도 한 사람도 없었어요. 격리된 사람도 이제 2,000명 밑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참 감사할 일이지요. 이 땅에 퍼져 있는 코로나가 속히 종식되어서 성전 예배가 부담의 자리가 아니라 축복의 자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동안 코로나 바이러스가 됐든 뭐가 됐든 최선을 다해서 성전을 지키고 또 이 새벽 제단을 지키고 예배자를 지키며 예배가 삶이 된 그 자리에서 하나님과 만남과 그 말씀 의지에 살아왔던 우리 성도들을 주님의 간절히 축복하고 또 앞으로도 좀 우리 진목교회는 어려운 일이 있을수록 더욱더 굳건해지고 튼튼해지는 성전이 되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곧 5월 가정의 달이 다가오고 있는데 그동안 함께하지 못해서 또 사랑도 함께 나눌 수 없었던 우리 가족들과 또 지인들, 우리 함께 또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새 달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또 고통과 공포 속에 살아가는 모두에게 주님의 평안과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이 약속의 땅에서 다시 세상으로 나아갔다가 죄를 짓게 된 내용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힘들고 괴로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요, 은혜의 자리를 벗어나면 베드로전서 5장 8절의 말씀처럼, 예, 베드로전서 5장 8절, 예, 사탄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삼키려고 달라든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 여러분들 아무리 힘들어도, 예, 주님께서 떠나면 그 다음엔 악한 마귀의 밥이 되고 만다는 거예요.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러므로 우리는 코람데오 주님 앞을 벗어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또는 어떤 행동을 하기에 앞서 늘 전능하신 하나님께 물을 줄 아는 자들 되기를 원합니다. 늘 그렇습니다. 기도하는 삶이 습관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브라함은 노아처럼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늘 동행했어요. 또 말씀대로 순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앞서 창세기 12장 1절에서 아브라함을 그 아비 데라가 섬겼던 우상의 땅에서 이끌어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옮기셨지요. 물론 떠나라고 명하실 때 목적지를 알려주지 않았어요. 예. 그러나 아브라함이 말씀대로 순종했을 때 5절에 보듯이 마침내, 그래서 결국, 그렇죠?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다라는 거죠. 마침내. 하나님의 의도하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창세기 12장 7절과 8절에서 우리가 보았지요. 여호와 하나님께 제일 먼저 뭘 했습니까? 제단을 쌓았어요. 무엇입니까? 곧 예배를 먼저 드리는 믿음의 사람이었던 거죠. 노아 역시 방주 나와가지고 제일 먼저 했던 것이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예배한 사람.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거예요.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경건하게 살려고 해도 어떻습니까? 세상 우리를 가만 놔두려 하지 않아요. 노아도 제일 먼저 나와서 예배를 드려 얼마나 멋진 믿음입니까? 하지만 이 포도나무를 씌우며 포도주에 취해가지고 자식들한테 또 그 죄를 짓게 되는 그런 일을 만든 것처럼 오늘 본문이 그래요. 예, 바로 아브라함이 실수하고 죄를 짓게 된단 말입니다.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 세상에 죄악이 들어왔고 에베소서 2장 2절, 에베소 2장 2절 공중 권세 잡은 악한 영들, 그렇죠? 공중 권세 잡은 악한 영들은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며 넘어뜨려 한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24장 24절, 마태복음 24장 24절에 보면 택함 받은 자들도 예외가 아니라는 게 있죠. 예외가 아니에요. 아니, 오히려 악한 마귀들의 입장에서 본다 한다면 믿는 성도들을 죄짓게 하는 것이 오히려 그들이 더 원하는 일일 것입니다. 예, 오늘 본문이 바로 그것을 설명해주고 있다니까요. 절대로 무너질 것 같지 않은 아브라함도 죽음의 두려움 앞에서는 죄를 짓고 말았다는 거예요. 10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 주신 땅에서도 기근이 들었답니다. 기근이. 그러자 아브라함의 한 행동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 예배한 사람 아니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그렇죠? 다시금 철저하게 하나님께 나아가서 주의 음성 듣기를 원해야 될 텐데 아브라함은 자신이 판단하고 그렇게 행동을 옮겨버립니다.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애굽으로. 그러나 그냥 잠시 식량을 구하러 간 것이 아니었어요. 한번 말씀 보십시오. 애굽에 뭐하러 내려갔다고요? 애굽에 거류하려고. 거류가 무슨 말입니까? 살러 간 거예요. 살러 간 거. 예, 살러 간 거예요. 이민 간 거예요. 이민. 당시 애굽은 이 나일강의 영향으로 가뭄이 들어도 다른 나라에 비해서 식량 걱정이 별로 없었어요. 우리 사는 지역 사람들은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 우리 은산오리 이 진목교회 이 진목 지역을 보면 아무리 그 가뭄이 와도 뭐가 있어요? 우리는 이동저수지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곳은 정말로 가뭄이 들어 너무 힘들어 농사를 짓지 못한 상황에서도 우리 이 지역만큼은 그렇게 크게 물 걱정이 없어요. 물론 어려움은 있지요. 하지만 농사를 그냥 포기할 정도로 가진 않더라고요. 예, 강이나 호수, 저수지를 끼고 있는 곳은 거의 그렇습니다.
창세기 41장에 보면 훗날 아브라함의 증손자죠. 아브라함의 증손자 누구? 요셉이 애굽에서 바로의 꿈을 해석할 때, 그렇죠? 7년 가뭄을 미리 예견해서 곡식을 더 비축해 두잖아요. 하지만 이것은 이웃 나라들에게 팔 것을, 이웃 나라들을 위해서 준비한 그 비축한 것이지, 가뭄이 와도요, 자신들이 거둬들인 곡식으로 충분해요. 이게 바로 애굽 땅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러니까 살기 위해 가나안을 버리고 먹을 것이 풍족한 바로 애굽으로 그렇게 이주해 간 겁니다. 그런데 막상 애굽에 이르렀을 때 두려움이 엄습합니다. 일단은 살랐고 일단은 가나안을 떠나 애굽에 거류하려고 내려갔는데 막상 가니까 두려움이 엄습합니다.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자신의 아내 사라가 너무 예쁜 거예요. 예뻐도 예뻐도 너무 예쁜 거예요. 그러니까 애굽 사람들이 이 예쁜 아내를 빼앗기 위해서 자신을 죽일 것이다. 그리고 아내를 취해갈 것이다. 라는 두려움이 엄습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아내에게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하고 말해요. 13절에 보면 뭐라 합니까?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어떻게 아내한테 누이라고 말하면서 이 속게 됩니까? 결국 아내는 바로의 궁으로 끌려가게 되죠. 이끌려 드립니다. 끌려간 게 아니라 그냥 모셔간 거예요. 아니, 자신이 살려고 어떻게 아내를 다른 남자의 첩으로 줍니까? 어떤 이들은 이것을 두고 바로가 아내로 삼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셨다라고 말하는데 성경을 성경대로 보십시오. 예, 바로 아내를 삼았다라는 거예요. 아내로. 예. 우리 19절 보면 내가 어찌, 이 바로가 말하는 거예요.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아내를 삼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재앙을 내린 거예요. 이 부가 보면 기가 막힌 거죠. 어떻게 자기 목숨 살려고 아내를 다른 남자에게 줍니까? 이런 남자 세상에 있어요? 기가 막힌 거죠. 이런 남자 다시 살면 안 돼요. 네. 사래는 다시 아브람과 함께해서 이삭을 낳게 되었지만 참 착한 여인이에요. 그러니까 기가 막히죠. 얼마나 정말로 이 못된 짓을 하고 있습니까? 아내를 판 거나 다름없어요. 16절 볼까요? 16절. 아내를 애굽의 바로에게 첩으로 준 대가로 받아든 게 뭡니까? 아브라함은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그렇게 선물로 받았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이 어떻게든 입에 풀칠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에서 굶주림 가운데에서 기근을 만나 애굽에 왔어요. 그런데 이제는 어떻습니까? 많은 것을 부귀와 영달을 얻게 됐습니다. 예. 오히려 자기 아내를 왕한테 줘가지고, 예.
이것은 아내를 판 것과 다름없어요. 하나님 앞에 이거는 정말 못된 짓이죠. 하지만 이 일로 하나님 어떻습니까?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렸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아니라 바로 바로에게 큰 재앙을 내렸어요. 사실 따지고 보면 바로가 무슨 잘못입니까? 18, 19절에 보듯이 아브라함이 자신의 아내 사래를 누이라고 속였기 때문에 남편이 있는 아내를 강제로 빼앗은 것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남편이 있는 아내를 강제로 빼앗은 것이 아니니 어찌 보면은 바로 입장에서는 참으로 억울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내린 은혜였습니다. 은혜. 먹을 것이 없어 애굽을 찾았지만 죽고 사는 문제, 먹고 마시는 문제, 이 부귀에 대한 것, 재산을 이런 부분들, 이런 것들은 하나님이 허락하셔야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나안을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셨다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기근이 와도, 예, 기근이 와서 먹을 것이 없다고 해도 일단 하나님의 뜻을 기다릴 줄 아는 자가 돼야 되겠죠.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자가 돼야 되겠죠. 우리도 믿음을 지키다가도 어느 순간 못 참고 뛰쳐나갈 때가 있어요. 예, 오히려 처음 고난보다 나중이 더욱 힘들어질 때가 많다는 거예요. 오히려. 예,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은 마지막까지 믿음 지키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힘들다고 세상 것 기웃거리지 마세요. 세상의 소리보다 더욱 주님의 음성 듣기를 갈망해야 할 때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예. 엊그제 우리 시찰회를 잠깐 모였는데요. 그래서 감사한 것은 모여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것. 그렇습니다. 너무 안타까운 거 서로서로가 교회들마다. 근데 물론 교회가 성도들이 모이지 않기 때문에 헌금이 되지 아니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도 그렇습니다. 정말로 가장 안타까운 건 뭐냐면 있던 신앙들이 코로나 때문에 다 떨어지는 거예요. 정말 알곡과 쭉정이가 구분되는 거예요. 그냥 그것이 너무 가슴 아프고 속상해요. 예, 오히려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시험이 아닌가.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제단에 바치라는 것처럼 바로 코로나가 우리 한국교회, 전 세계 교회, 하나님 믿는다 한날 성도들한테 준 시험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열심히 믿음 생활했던 사람들도 코로나 때문에라는 말을 붙이니 더 안타까운 건데, 예, 이제 예배를 푸른다 한다 할지라도 모이질 않아요. 예. 정말 이것이 기근 때문에 성전을 버리고 세상 나아간 아브라함과 뭐가 다릅니까?
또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합리화시킬지 모르겠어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그랬잖아요. 왜 나한테만 뭐라 그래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는 바로 모범 답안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 아브라함이 이랬더니만 세상에 자기 아내를 세상에 다른 나라 왕의 첩으로 줘버렸구나. 야, 이런 짓을 어떻게 할 수 있지? 자기 목숨 살려고 나는 그러지 말아야 되겠다. 내가 살랐고 하나님께 비겁한 행동을 하지 말아야 되겠다 라고 깨닫는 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음성이라는 말이에요. 시험에서 분명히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의 거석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상의 소리보다 더욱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갈망해야 할 때가 바로 지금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죄를 짓는 것은 정말 한순간이에요. 한순간. 깨어있지 못할 때 엉뚱한 생각과 판단 그리고 행동으로 이어지고 만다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아브라함을 통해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우리의 간구대로 뜻대로 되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이 없는 것처럼 보여도 주님의 시간 기다리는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예, 이번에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이걸 통해서 국가에서 긴급 재단 또 기금을 준다 그래요. 이게 선악과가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십일조 하십시오. 절대로 여러분들, 선악과 먹지 마세요. 어떤 사람은 그래요. 아, 내가 나라에서 돈을 줬습니까? 어쨌든 빨리 이거 소비하라 하니까. 그러면 내가 장 볼 거, 내가 먹고 마실 거, 그것을 어쨌든 국가에서 줌으로 말미암아 수입이 되었어요. 그렇다면 그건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 것이 온당합니다. 그런데 선악과를 먹을 생각에 정신이 없어요. 아, 공짜 생겼다. 여러분, 절대 그러지 마십시오. 특히 우리 은산 오리 사람들 정말 이거 안타까운 거예요. 여러 가지 보상을 받아요. 그거는 꽁으로 먹는 줄 알아요. 하나님께 드릴 줄 몰라요. 그래서 잘 먹고 잘 삽니까? 행복해집니까? 전혀 그렇지 못할걸요. 세상 사람의 별반 다를 것이 없어요. 여러분들 선악과 먹지 마세요. 절대로 기근이 왔다고 해서 세상길로 가지 마세요. 이것이 바로 믿음 없는 행동. 노아가 고주망태가 돼가지고 술 취해가지고 그 죄를 짓는 거나, 아브라함이 지 목숨 살라고 지금 주님 곁을 떠나서 세상으로 나아가는 거와 다를 바가 없다니까요. 정직하십시오. 저는 목회를 마치는 순간까지 외치고 싶은 건 코람데오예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정직한 믿음으로 최선을 다해 정진하자는 거예요. 정진, 바른 길로 나아가라는 거예요. 바른 길로. 절대로 주님의 생각보다 앞서지 마시고 작든 크든 항상 주님께 겸손히 묻고 행하시기 바랍니다. 어렵다고 세상 방법 택하지 마세요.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성도들이 그러면 하나님의 방법대로 나가야 되겠지요.
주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복 주시길 원하시는 분이셔요. 설령 잘못을 했어도 죄를 지었어도요, 절대 우리 포기하지 않습니다. 버리지 않습니다. 예, 부모가 자식 버립니까? 요즘 참 정말로 안 좋은 모습도 있긴 하지만 그러나 절대 그럴 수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마음은 그런 마음입니다. 아무리 자식 못 되었어도 자식 버리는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 절대 하나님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셔요. 버리지 않으십니다. 오늘 보면 20절에 보십시오. 20절에 보면 믿음 없는 행동을 했고 죄를 지은 아브라함이 있지만 아내 사래를 어때요? 무탈하게 돌려보내고 또 바로가 주었던 그 모든 소유도 그대로 가지고 애굽에서 나가게 합니다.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은 언제나 우리보다 옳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장 25절, 고린도전서 1장 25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또한 고린도후서 1장 20절에 말씀합니다. 고린도후서 1장 20절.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떻다? 아멘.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아멘. 공교롭게도 고린도전서 1장, 고린도후서 1장. 자, 25절, 20절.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먼저 이렇게 등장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얄팍한 지식이 지혜가 다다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다고 분명히 말씀하셔요. 하나님께서 그 생각이 어리석다고요? 우리 눈에 보여도 우리 마음까지 그렇게 생각이 든다 할지라도 아니에요. 아브라함은요, 어디로 갈지를 몰라가지고 모르는 와중에 하나님께서 가라 하니까 지시할 땅 어딘지 몰라요. 그냥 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냥 간 게 아니었어요. 우리 분명히 체크하라고 그랬죠? 예. 우리 분명한 것은 마침내라는 거예요. 예, 5절 하반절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여러분, 아무 때나 마침내를 하지 않죠. 마침내, 결국, 그래서 이런 뜻이잖아요. 다시 뭐 하나님께서는 예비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예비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그러게 우리는 여러분 내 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라고. 예? 여러분 생각하는 마음이 다가 아니고 혹간 이거 옳은 생각이 한다 할지라도 항상 하나님께 물을 줄 아는, 하나님 뜻에 물을 줄 아는 겸손한 자들 되기를 주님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또 우리는 세상 것 바라보며 죄에 유혹되지 말고 오직 주님의 약속을 굳게 믿고 최선을 다해 정진하십시다.
주의 성찬 부르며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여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죄 가운데 있지 않게 하소서. 때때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선악과가 우리를 유혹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내가 본 것이 정답이라고 여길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아버지의 뜻입니까? 아버지께 묻지 아니하고 행동한 것은 전부 다 아버지가 잘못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원하지 아니하십니다. 아버지, 우리 겸손히 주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주의 뜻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께 묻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함께 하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소서.